안녕하십니까. 구리역 롯데캐슬 시그니처 경쟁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특공이 했지만 예상외로 좋은 그런 접수가 나타났네요. 오늘 1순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리역 롯데캐슬 시그니처 위치를 간단히 한번 말씀드리면요. 여기가 바로 구리역 롯데캐슬 시그니처가 되겠습니다. 8호선 별내역, 그 다음 여기 이렇게 해서 더블 역세권이 되겠습니다. 경의중앙선 구리역, 여기 그 다음 여기 8호선 구리역, 그래서 더블 역세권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8호선 구리역, 구리 전통시장 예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구리는 환승센터로 예정이 되었기 때문에 서울 접근성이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한번 경쟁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게 바로 여기 구리역 롯데캐슬 특공, 어저께 한 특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34부터 시작해서 여기 100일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있는데 가격 먼저 한번 가격이 어떻게 되는가 한번 알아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가격을 이렇게 한번 보면요. 여기 구리역 롯데캐슬 가격을 보겠습니다. 34가 2억 9천, 46이 4억 3천, 59가 6억 4천, 6억 3천, 6억 4천, 82가 8억 6천, 82B가 8억 6천, 101이 9억 7천 정도 되네요. 약간 비싼 감이 이렇게 있는데 성적은 예상의로 이렇게 좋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 아주 가까운 데에 그런 데는 지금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철산자이 같은 것은 지금 1억 내렸어도 지금 잘 되고 있고요. 또 서울에 있는 장유자이 선착순으로 함에 따라서 잘 되고 있습니다. 완판이 이렇게 된 상황이고요. 둔촌주공 29에서 49만 남았는데 이것도 선착순으로 하면 바로 소진될 걸로 생각됩니다. 그러나 마피 형성된 곳도 있습니다. 봉담이라든지 또 용인에 보면 모현 힐스테이트, 그래서 거기에 묘뷰가 있어가지고 한참 말이 많았었죠. 여기는 지금 마피가 형성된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서울 잘 되고 있고 아주 서울하고 근접한 데 잘 되고 있고, 약간 떨어진 곳은 지금 이렇게 조금 지지부진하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한번 경쟁률 이렇게 보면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쟁률 이렇게 한번 보면요, 여기 구리역 특공 어제 나왔는데 신혼부부 생애 최초 여기가 항상 좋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 46짜리를 한번 보겠습니다. 앞에 있는 부분이 신혼부부, 뒤에가 생애 최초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46을 보면 15가 이렇게 배정이 되는데 2, 12, 그 다음 여기에 5, 5 배정인데 35, 88 이렇게 성적이 나타났네요. 그 다음 59짜리 보겠습니다. 20인데 23, 기타 지역 33, 아주 좋네요. 그 다음 여기 10인데 73, 128, 아주 좋은 성적을 이렇게 나타나고 있네요.
그 다음 59B도 여기 보니까 8인데 6, 7, 그 다음 배정수가 4인데 16, 36 좋습니다. 그 다음 59C도 이렇게 배정이 20인데 17, 50, 여기도 10인데 74, 139 아주 이렇게 좋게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82B 여기도 배정이 20인데 7, 14, 그 다음 여기 배정이 10인데 13, 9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 다음 101, 101은 성적이 이렇게 안 좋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오늘 1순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순위를 보니까 34부터 시작해서 여기 101위까지 있는데요. 그래서 34 보면 1순위 마감, 청약 접수 종료 이렇게 됐네요. 46 1순위 마감, 청약 접수 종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59A 1순위 마감, 그 다음 59B 1순위 마감, 59C 1순위 마감, 그 다음 82A 1순위 마감, 그 다음 82B 여기는 청약 접수 중으로 되어 있습니다. 101 1순위 마감 이렇게 해서 아주 좋은 성적을 이렇게 나타났다고 보야겠죠. 그래서 총 371 배정인데 2692 되었기 때문에 약 7.2대 1로 그 높은 경쟁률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무순위 안 되면 선착순 이렇게 한 것이 큰 효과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지방은 아직도 잘 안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먼저 서울, 그 다음 서울과 아주 가까운 곳, 그 다음 서울과 떨어진 곳은 조금 현재 미진되고 있는 상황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앞으로 먼저 이렇게 13 그렇게 한 걸로 해서 좋은 효과를 거두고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항상 여러분의 행복과 행운이 따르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